자, 깨끗하죠? 지금 상태는 아직 실버 스킨이 벗겨지지 않은 상태. 그리고 풋내가 나지만 고소하기도 합니다. 고소한 단향과 함께 풋내가 잘 형성돼 있어요. 열에는 빠르게 반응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문현쌤 해나 반갑습니다. 문현쌤도 감기 조심하십시오. 요즘 감기가 잘 안 떨어진다고 하니까 항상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스카프를 좀 하고 다니시고 건강 스스로 지켜야 됩니다. 좋아요. 잘 볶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볶이는 구간으로 갔어요. 이제 익힌 구간은 지난 겁니다. 콩은 다 익힌 구간을 지나서 색이 변하는 구간. 근데 열을 빨리 반응하고 있어요. 확실히 열 반응이 빠릅니다. 이런 과정에서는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 건 향입니다. 향. 눈으로 봤을 때는 실버 스킨이 벗겨지는 거, 지금 깨끗이 벗겨지고 있죠. 이런 것들을 여기서는 체크해 줘야 돼요. 그래서 익는 구간에서 볶이는 구간으로 넘어가는 거에 대한 이해가 첫 번째로 알고 있어야 돼요. 이 포인트를 잡아낼 수 있으면 매우 좋겠죠. 시작점을 안다는 건 언제나 저는 커피 추출에서의 그 기본 베이스를 원액에 깔고 있잖아요. 원액 TDS 농도 기준으로 깔고 있기 때문에 그 베이스를 잡을 때 콩이 볶인다라는 베이스를 잡을 때는 익는 점을 지나서 볶이는 시점의 변화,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이거에 대한 이해가 설명으로 가능해야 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 실버 스킨이 벗겨지고 색이 변하고 본격적으로 향이 고소한 향들이 밖으로 나오고 이런 이야기들을 여기서 합니다. 그리고 향은 끊임없이 변해간다는 거예요. 향은 끊임없이 변해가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같은 자리에 머물질 않습니다. 열 반응을 하는 만큼 계속해서 변해가는 그 향을 체크해야지 다음에 다른 콩과 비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콩은 어떤 향을 취하고 있을까요?
앞에서 생두 상태에서는 그냥 고소한 향이 났는데 그 단향과 함께 그 약간 우리 콩국수의 그런 특징들, 거기에 보다 조금 더 깨볶는 향을 함께 갖고 있는, 지금은 약간은 특유의, 요게 제가 어디서 맡아본 향인데 한 번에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건 무슨 양념장, 뭐 구워지는데 특유의 그 향인데, 이게 그러니까 어떤 나무에서 나는 향들인데 이게 훅 치고 들어오는 향들이 있습니다. 달콤한 향들이에요. 마치 제가 이거에 대한 향에 대한 기억이 이름이 떠오르지가 않네요. 지금 또 변했어요. 지금 또 변했습니다. 약간은 지금은 좀 메마른 장작이 타면서 올라오는 그런 특징들. 그러면서도 한 번씩 코를 빡 찌르면서 오는 향들이 있어요. 지금은 약간 스파이시해요. 향이 조금 스파이시하게 들어왔어요. 지금 상태에선. 그게 점점 조금씩 죽어나가는데, 자, popping 1차. 이미 주름은 깨끗이 펴졌는데 여기엔 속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전에도 무산소 이 포인트에서 약간 아렸다. 예, 아렸다. 대신 불을 끌게요. 불을 끄고 진행할게요.